네, 반갑습니다. 시카가드 인증점 노이즈오프입니다. 오늘은 휴일입니다. 평일날 시간 안 되시는 분들은요, 일요일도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가능한 한 시간 맞춰 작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반떼 N입니다. 이 차주분은 수입차 정비하시는 분인데 그래도 오셨습니다. 그래서 긴장 아닌 긴장을 하고 있는데 바퀴 사제로 휠을 바꾸셔가지고 그거 풀 때 조금 애먹었는데 그래도 무난히 이제 탈거는 다 했습니다. 밑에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너클 쪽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bolting 자리가 두 개가 정도 있거든요. 이게 브레이크 쪽에 열을 식히는 건데 요 조각입니다. 없는 것보단 낫겠죠 뭐. 캘리퍼도 다 이렇게 레드로 도색이 돼서 나오고, I자 프레임에서 여기 보시면은 용접을 됐습니다. 그래서 스포트를 떠가지고요, bracket mounting 해서 이제 우물정자 타입으로 만들었는데, 그 렉서스 차량 보면은 앞쪽에 프레임 자체가 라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자보다는 라운드가 들어가 있을 경우 터널이나 다리나 질 때 보면 아치형이 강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물론 I자가 나쁘고 우물정자가 좋고 이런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사고가 났을 때 아무렴 우물정자 타입은 데미지가 좀 덜 하겠죠. 너클 쪽은 그래도 이제 알루미늄으로 돼서 있습니다. 한 달 된 차량인데 눈도 오고 비도 오고 그래서 하부 세차 하셨다고 하는데 지금 염분기가 있어서 탈지에 조금 더 이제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바 이렇게 쭉 있어서 이 부분들은 그냥 알코올로 닦으면은 나갑니다. 뒤쪽에 보시면 뒤쪽 knuckle은 또 주철로 들어가 있습니다. 밀링면, 절단면 제가 말씀드렸죠. 이런 부분은 반드시 이제 녹이 난다고요. canister는 이쪽 연료통 뒤쪽에 이제 자리 잡고 있고, 배기음이 감성적이라서 N을 뽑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요게 그 배기음 라인 쪽인데, 요즘은 스페어 타이어가 없기 때문에 보통 카바들이 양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뒤쪽 범퍼 여기에 Thinsulate 이제 소음 패드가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휀다 쪽에 쇼바 밑에 조금, 트렁크 쪽 차에 비해서 좀 트렁크가 좀 큰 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폴리머 조금 도포되어 있고, 옛날에는 언더커버가 없을 때는 그래도 이렇게 좀 도포해서 나왔습니다. 뭐 캐스퍼나 그랜저 같은 경우로도 여기 라인 쪽 실링 부분도 되어 있는데, 요즘은 이제 민자보다는 프레임 자체를 많이 짭니다. 뭐 I자 프레임, 우물정자, H 프레임. 민자보다는 프레임이 많다는 얘기로는 밑에서 진동이 올라올 때 소음 자체를 파장을 시켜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스포트를 뜬 부분이기 때문에 방청 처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작업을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작업 내용은 이제 폴리머 3종 패키지, 언더코팅, 이너왁스, 볼트, 방청 처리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앞쪽에 휀다 쪽에도 조금 지점을 하죠. 또 아쉬운 게 아반떼, 그 다음에 몇 차종들이 신슬레이트 소음 패드가 없습니다, 여기는. 그리고 또 번외 얘기인데, 쉐보레 차량 같은 경우는 본넷에 뭐 가스리프트, 그 다음에 안테나도 샤크 안테나, 그 다음에 펜다 쪽에 신슬레이트 소음 패드, 하나 더 추가하자면은 방열판. 이 부분은 옵션을 떠나서 그냥 기본적으로 해주면 좋지 않나. 그런데 뭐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1,000원, 2,000원 밖에 안 되는데, 하지만은 이제 제조사에서는 수많은 대수를 출고를 시키기 때문에 뭐 금액적으로 엄청나죠. 뭐 중요한 건 차가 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차가 벤츠, BMW, 맥라이언, 페라리 이렇게 타고 다니는 게 좋습니다. 지나다니시다 보면은 차량 색깔, 저 색깔을 어떻게 뽑지? 그 차주분들은 그 색깔이 마음에 드니까 뽑는 거거든요. 차를 사는 동시에 뭐 보험 수가도 올라가고 또 차주분들은 재산이 되는 겁니다. 소중한 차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업체에 맡겼을 때는 소중한 작업차입니다. 지불하신 거 그 이상만큼의 값어치가 나오게끔 열심히 일할게요. 요즘 계속 타이트해가지고 어저께 허리도 아니고 담도 아니고 한 시간마다 깨고 깨고 그래서 여기 차주분 계신데 오늘 고민했습니다. 아, 차를 다음 주로 연기를 시켜드릴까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근데 아침에 약 먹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일을 해야죠 뭐. 그래도 이제 없는 시간 쪼개서 뭐 저희 업체 오셨으니까 그래도 또 캔슬되면 안 되잖아요. 뭐 하부 모습은 전체적으로 이렇고요. 바로 계속 작업 들어갈게요.
네, 전처리 작업이 끝났습니다. 아침 8시에 차주분 오셔가지고요. 뭐 얘기도 나누고 점심 식사도 맛있게 하고 그랬습니다. 지금 1시 좀 넘었고 30분 빼면은 4시간 반 정도 이제 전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세차를 하고 오셔도 이물질이 있고 연무가루가 있어서 탈지하는데 조금 더 신경을 썼고요. 프레임 자체에서 용접 부위는 이 방청처리 다 한 다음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마스킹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하부 쪽에 보시면은 이 녹이 생성되는 부분들은 미리 이제 밑작업을 했습니다. 뭐 아반떼나 뭐 코나나 이런 차량들 보면은 하부에 이제 볼팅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런 부위는 녹이 한 10%밖에 안 되죠, 거의. 근데 업체들 작업할 때 뭐 딜러표라든가 뭐 공업사, 카센터 저렴하게 하는 곳은 이 부분만 작업을 해줍니다. 하부 쪽은 아연스틸이 70% 이상 함유됐다고 해서 10% 정도밖에 녹이 안 납니다. 제가 뭐 전에 영상도 말씀드렸지만은 프레임 자체에 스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런 끝단 부분, 요런 부분에서 이제 녹이 피어나서 이제 퍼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이드 엣지 부분도 녹이 취약하기 때문에 밑작업 한번 들어갔고요. 2중, 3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녹이 피어납니다. 녹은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고 밑에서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뭐 다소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러한 전처리 작업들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연료통은 뭐 플라스틱이라 녹이 쓸 일이 없기 때문에 마스킹 했고요. 연료 라인도 탈거해서 이 안쪽까지 작업을 해서 드릴 겁니다. 뒤쪽에 멀티 타입도 뭐 손이 안 들어가 그러진 않습니다. 큼직큼직하기 때문에 뭐 볼트 다 작업을 진행했고, 캠버 볼트 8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정비할 때 쓰는 볼트이기 때문에 이런데 이제 코팅제가 도포되면 복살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비사들 싫어합니다. 브레이크 쪽 라인 쪽에 보시면은 커넥터 부분 누르면 빠지게 돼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두께가 올라가면 빼다가 부러지게 돼 있거든요. 그 다음에 뭐 센서 부분, 국산차나 외산차나 똑같습니다. 정부의 불이익을 받으시는 부분들은 이렇게 마스킹을 하고 전처리를 해야지만 좋은 결과물이 나옵니다. 저도 뭐 사람인지라 마스킹할 때 솔직히 귀찮기도 하기도 하죠. 하지만은 차주분들 비싼 돈 주시고 또 저희 업체 의뢰를 하셨고 만큼의 이상의 값어치를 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처리 끝났고요. 커피 한 잔 마시고요. 바로 폴리머 도포합니다. 네, 현대자동차 아반떼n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어저께 허리를 특별히 뭐 이상은 없는데 삐끄들을 했나 통증이 와가지고 전에 앞선 영상처럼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차주분한테 양해를 구해서 다음 주로 옮길까 걱정이었습니다. 작업을 하는 게 걱정이 아니고 일단 몸이 멀쩡해야 작업이 들어가는데 다행히 차주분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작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그렇게 뭐 난이도가 있는 차량은 아니지만은 움직일 때마다 욱신욱신 하더라고요. 몸으로 때우는 사람은 어깨와 허리와 뭐 무릎, 뭐 고질입니다. 뭐 병원에서는 가면은 쉬라고 얘기하는데 그 사람들이 <laughs> 뭐 밥 먹여줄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먹고 살라고 하니 물론 이제 제 자신이 조심조심 해야겠죠. 먼저 이제 이렇게 노랗게 나오는 게 이너왁스입니다. 전에는 시카게 이제 밤색으로 이너왁스가 돼서 있었는데 향이 너무 독해서 한 번 더 이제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반건조기 때문에 최소 1년 이상은 딱딱하게 굳지는 않습니다. 어느 정도 탄성이 있어서 유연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프레임 자체에서도 이제 방사 표현을 해가지고 골고루 작업을 해드렸고요. 너클 부분도 쇼번 밑으로 해가지고 방청 처리한 다음에 폴리머를 작업을 해서 드렸습니다. 노개 체형과 사이드 엣지 부분도 하단까지 작업이 들어갔고요. 시카 폴리머는 재진과 차음과 흡음 기능이 있고 스톤 칩 역할까지 해줍니다. 뭐 국내 폴리머 업체들이 몇 군데서 나오긴 하는데 카본 제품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유일하게 시카 제품입니다.
그리고 연료통에 시카 제품을 작업했다고 이니셜, 물론 보증서도 발급을 해서 드립니다. 뒤쪽에도 멀티 타입도요, 안에 이제 플랩 이 안에도 이제 이너왁스를 도포해 드렸고, 볼트 방청 처리한 다음에 깔끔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스프링도요, 방청 처리 한 번 더 이루어졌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균일한 도장막을 이뤘습니다. 물론 도포 당시에 많이 뿌리는 것도 중요할 수 있겠지만은 골고루 빠짐없이 도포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치약도 집에서 치약 짜는 거하고 또 목욕탕에서 치약 짜는 거하고 또 나가는 게 벌써 틀리잖아요. 그래서 한 겨울에는 온장고에 놓고 여름에는 냉장고에 놓고 해서 사시사철 일정량의 두께와 도장막이 나올 수 있도록 작업을 합니다. 보통 이제 승용 기준으로 25개가 원박스인데 적게는 22, 많게는 25, 그 정도의 이제 두께 양이 들어갑니다. 음식도 비교하지만은 어떤 음식을 만들 때 레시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 넣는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적게 넣는다고 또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거에 맞춰서 하부 코팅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부자재 자체가 여러 가지도 있게 하겠지만은 작업자의 마인드로 어떻게 작업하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반떼는 이렇게 마감하겠고요. 내일은 병원 가야겠습니다. 제가 병원 가기 좋아하는 사람은 없긴 한데 지금 너무 힘드네요. 이렇게 마감하겠습니다. 네, 신용과 정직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노이즈오프가 되겠습니다. 32년의 노하우, 방음은 정성입니다. 감사합니다.